안녕하세요. 문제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신규 카트 네온이 떴죠? 뭐 어차피 한참 지났지만 지금이라도 사는 게 어딥니까? 상점에 들어가서 네온이 특별 상품에 떴네요. 바로 K코인으로 구매 성공. 오케이. 네온 영구 즉시 사용 눌러주시고 상점에 들어가서 레벨업. 제가 카트 목록에 보시면 솔라를 산지 한 2주일 정도 돼간 건데, 이게 꾸미기도 했고 레벨업도 max까지 찍어놨는데, 진짜 새로운 카트가 또 나왔으니까 뭐가 더 좋은지 보고 그걸 써야겠죠. 오케이, 레벨업 바로 가자. 그냥 가. 오케이. 가자. 말렙 가자. 내가 이걸 죽어볼 순 없지. 10개 사? 오케이, 바로 10개 사는 클래스, 레벨업 해주는 클래스. 오케이. 능력치 강화는 내려갈게. 오케이. 바로 랭킹전 바로 가보죠. 자, 오늘은 랭킹전 가자. 가자! 자, 과연 네온 어떨지 한번 살펴보죠. 뭐 유튜브에서도 뭐 많이 나왔겠지만, 뭐 네온 뭐 무과금의 2대장이다, 네온 안 좋다, 이런 말 많은데 일단 타봐야죠. 제 개인적인 생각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원래 모아서 제노 살려 했는데. 실수. 이렇게 터치부스터로 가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뭐 저는 뭐 무과금이잖아요. 무과금이어서 뭐 이런 거 잘 못 느껴요. 이게 좋은 건지. 좋은 차를 타본 적이 없잖아요, 제가. 오케이, 그래도 가보자. 뭔가 좀 더 묵직한 건가? 잘 모르겠네. 솔라랑 비교했을 때는 뭐 네온이 좀 더 스펙상으로는 좀 좋다고 나와 있으니까 일단 저는 네온을, 솔라 타시던 분들 네온으로 갈아타세요. 오케이. 솔라 타시는 분 다 갈았고, 실수.
오케이. 아, 저도 이제 뭐 네온으로 들어가야겠네요. 이제부터 네온 타야겠네요. 꾸미고가 안 되는 게 좀 아쉽지만, 스펙상으로도 그렇고, 뭐 속도, 게이지 이런 것도 전부 다 네온이 훨씬까지는 아니고 좋으니까. 오케이. 여러분들도 솔라가 있으셨면 네온으로 갈아타세요. 근데 네온이 좀 부스터 색이 마음에 안 들긴 해요. 오케이. 가자. 오케이. 가볍게 1등. 와우, 네온으로 신기록. 아, 실수 많이 했는데. 어쨌든, 오케이. 자, 이제 뭐 점수 엄청 많이 들어오죠? 첫 퀘스트 보상이어서 점수 많이 들어와 버렸? <laughs> 아, 원래는 제노 뽑으려 했는데. 나중에 제노 뽑죠. 아, 제노가 진짜 갖고 싶다. 제가 왜 제노를 좋아하냐면, 카트 색깔도 그렇고, 제가 파란색을 워낙 좋아해서, 부스터 색깔도 파란색이잖아요. 아, 제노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오케이, 그래서 어쨌든, 네온, 오늘은 네온. 오늘은 네온이다. 바로 또 한번 가자. 아, 아우. 아, 여러분들, 인갱, 일단 죄송드립니다. 답답하셔도 뭐라 하지 마세요. 이 맵 두 판 정도 해봤는데요. 진짜 모르겠어요. 와, 옆에 아틀라스 실화니. 와, 이거 어떻게 하냐. 아, 야, 야, 하지 마. 야, 이 자식아, 하지 마. 아우, 전 얘기했어요. 인갱 주의하시라고. 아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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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언제 버려. 오케이. 이렇게 멋있고. 아이, 아이, 아오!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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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우, 뭐야, 어떻게 가, 이거. 오케이. 오케이, 왜 2등인지 모르겠지만 2등. 오케이. 아우, 아우.
이게 한 바퀴 맵이었으면 정말 좋겠다. 오케이, 그러지 않으니까 지금 이렇게 생고생을 하고 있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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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야, 너 부스터 없다? 없다 했어, 너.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야. 얘들아, 그러지 마. 후, 눈갱 못 잡고. 이 정도면 만족해요. 안 돼! 안 돼! 야, 이 자식아. 가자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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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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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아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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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. 3등 나쁘지 않았고, 아, 이렇게 개판으로 달렸는데 신기록 멋있었고. 자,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여러분들 네온 어땠나요? 여러분들도 네온이 멋있고 구매하고 싶으시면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전 이만 아듀.